안식일과 주일. 하나님께서는 6일간 세상을 창조하시고 마지막 날 안식하셨고 이날을 안식일로 주시며 안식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나 이 안식일이 실제로 적용되기까지 많은 시간이 흘러야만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시고 안식하시면서 안식일을 제정하셨지만 안식일에 대한 구체적인 기록은 출애굽 시대가 되어서야 비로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적용되었습니다. 그 이전까지는 안식일에 대한 특별한 기록도 없고 아브라함이나 이삭이 안식일을 지켰다는 내용도 성경에 없습니다. 그러다가 만나 사건으로 인해 안식일에 대한 언급이 시작됩니다. 이날은 거룩한 날인즉 금요일에 두 배의 만나를 거두게 하시고 안식일인 토요일에는 만나를 거두지 못하게 하시겠다는 것이 첫 언급이었습니다. 그 이후로 안식일은 그들의 의무사항이 되어 1500년이 넘게 이어져 왔고 안식일에 대한 조항들은 점점 세분화되고 엄격해져 갔습니다. 예수님 시대에 이르러서는 하루에 1.1km 이상 걸어서도 안 되고 노동을 해서도 안 되는 엄격한 안식일 성수가 의무화되었습니다. 그리고 주님께서 십자가를 지시고 부활하신 이후에는 안식일과 구분하기 위해 시작된 주일이 안식일의 자리를 대신하여 주일 성수라는 개념으로 오늘날까지 이어져 오고 있습니다. 그러나 안식일이나 주일이나 그것이 처음 시작되던 때의 목적과는 상관없이 다른 방향으로 변질되기는 마찬가지인 것 같습니다. 사실 한때 주일 저녁 예배 시간으로 인해 다소간의 논란이 있었습니다. 과거에는 저녁 7시가 주일 저녁 예배 시간의 기준이었습니다. 그러던 것이 어느 때부터인가 4시에 저녁 예배를 드리는 교회들이 생겨났고 또 어느 교회들은 2시나 3시에 저녁 예배를 드리기도 하였습니다. 그래서 이것의 옳고 그름에 대해 다소 논란이 되었던 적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사실 우리가 몇 시에 예배를 드리느냐는 그다지 큰 문제가 아닙니다. 우리가 하루 종일 예배만 드리든 아니면 5분만 예배를 드리든 그것이 주일을 지키는 올바른 기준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정말 중요하게 생각해야 할 문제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명하신 안식을 어떻게 지켜야 하는가입니다. 그것이 토요일이냐 주일이냐 하는 요일의 문제나 몇 시에 드려야 하는지에 대한 시간의 문제가 아니라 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안식을 지키라 하셨는지 그 이유와 목적을 깨닫는 것이 중요하다는 뜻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로 하여금 안식일을 통해 그저 육체 노동을 쉬는 날이 아니라 다른 6일과는 다른 삶, 즉 안식일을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에 사용하기를 원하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참된 안식일은 그저 육체 노동을 쉬는 날이 아니라 그날을 하나님께 드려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일을 하는 날입니다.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일이란 우리가 하나님을 잊지 않고 기억하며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고 하나님과 교제하고 교통하는 일입니다. 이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안식을 주신 최초의 의도였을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은 하나님의 의도와 목적보다는 안식일을 지키는 방법에만 열심을 내고 심혈을 기울였습니다. 즉, 안식일을 주신 하나님은 잊어버리고 안식일을 지켜야 한다는 의무감만 커져갔다는 뜻입니다. 유대인들이 지키던 안식일이 오늘날 기독교를 통해 주일로 변화되었지만 안식일이나 주일이나 별반 달라진 것이 없어 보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참다운 안식을 누리기 위해서는 가장 먼저 우리가 누구이고 우리를 지으신 하나님께서는 어떤 분이시며 또 하나님께서 우리를 왜 부르셨는지 정확히 깨달아야 합니다. 또한 우리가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뜻과 섭리 가운데 살고 있는지 깨달아야 하는데, 그것을 깨닫기 위해서는 우리 마음 가운데 예수님을 모시고 살아야 합니다. 우리 마음에 예수님을 모시고 있는 상태라야 삶의 목적을 바르게 깨달을 수 있고 우리 안에 예수님께서 계셔야만 비로소 참된 안식을 누릴 수 있게 됩니다. 이렇게 참된 안식을 누리기 위해서는 어떤 방법이나 수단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우리 안에, 우리가 예수님 안에 있는 것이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주님 안에서 우리 삶에 대한 근본적인 답을 구할 수 있고 비로소 참된 평안을 누릴 수 있기 때문입니다. 거듭 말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안식일을 통해 우리에게 참된 안식이 필요하다는 것을 알려주셨습니다. 우리에게 참된 안식은 오로지 예수님 안에 거하는 것이며 하나님의 은혜 아래 놓이는 것뿐입니다. 우리가 어떠한 자세로 주님의 안식에 참여하는지 자신을 돌이켜봐야 합니다. 그저 의무감이나 책임감 때문에 그날을 유지하고 있는 것이라면 하나님의 참다운 안식에는 들어가지 못합니다. 최초에 우리에게 부여하신 안식에 참여하기 위해 힘쓰십시오. 참다운 안식은 우리가 그저 주일을 성수하거나 봉사나 헌신을 통해 자신의 덕을 쌓는 일이 아닙니다. 우리가 무엇을 하건 우선 우리 마음 가운데 주님을 모시는 일, 그것이 바로 최초에 허락하신 안식으로 돌아가는 비결이 될 것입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세요. Subscribe, like, set notifications.